아, 그래요? 아이고,
어, 어, 얼굴 바꿔 한번 쉬어 그럼.
수도무 차가
군청에다가 연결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군수센터에 보니까 저희들은 유기견만 한다는 거예요.
예.
근데 화가 난데 우선 화가 나 죽겠는데 우선 얘를 어떻게 그걸 해야 되니까 그 싸우고 있을 수가 없어서 일일구에다 전화를 한 거예요.
예. 이게, 이게 이제 저희도 그래서 이제 오면서 전화를 했어요. 했는데 유기견 따로 있고 천연기념물 따로 있고 이런 상황인데
어, 나네. 어이, 오랜만이네. 조, 조금 이따 내가 전화 드릴게. 어, 어.
처음에 이제 사고자가 처음에 이제 일일구에 신고하셔가지고 이제 고라니를 차로 이제 이렇게 접촉사고 나가지고 고라니가 와 보니까 현장에 와 보니까 이제 골절이 돼가지고 이제 고라니 새끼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이제 골절이 돼가지고 저희 이제 여기 지금 일 차선에 있었는데 저희가 일단 저희 동물이송장에다가 지금 실어놨어요.
네.
실어놨는데 이게 이제 과가 어느 과인지 몰라.
예.
이제 유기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자주 이제 출동이 있어가지고 이제 유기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주 이제 접하니까 이제 바로 알겠는데 이제 고라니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주로 이제 사체 죽은 걸 했는데 지금 이제 살아가지고 이제 손에다가 이제 막 전화를 했어요.
예. 예.
이제 자기 부담 일단은 제가 이제 이송장에 지금 담아가지고 지금 차에 있어요.
예.
어느 과로 갈 것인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저희가 받아 제가 일단 현장을 확인하고 고라니가 살아있는 경우에 저희가 가져가면 죽어있는 경우에 폐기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그 살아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시청에다가 연락해서 그것은 저희 인지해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예, 알겠습니다.
전에는 이제 이, 이화정 부사님인가요? 이제 그분은 담당하셔가지고 이제 그분은 이제 부서를 옮겼어요.
네, 예, 그, 예, 정임자입니다. 예, 민원과로 옮겼습니다.
이게 지금 고라니가 이 도로 주변에서 튀어갖고 죽지는 않고 다리나 이렇게 골절이 돼갖고 있는 상태인데 군에서 이런 관리 체계를 어떻게 하시나요?
예. 저희가 민원 신고가 들어오면요, 일단 현장 가서 확인을 하고 야생동물 전용 그 운반 케이지에 담아서 일단 하루 정도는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순천의 야생동물 보호센터에 신고를 하고 거기서 이제 그쪽 직원분이 와서 그거를 가져가십니다. 순천으로.
그럼 군에는 그런 그 야생동물 치료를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안 갖춰졌나요?
예, 현재로서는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 없어요.
예.
저번에 보니까 예산에 동물 관련법으로 해서 그 병원이 설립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내용은 아닌가요?
그 부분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담당 공, 공무원들 지금 우리 장흥군 실태는 어, 순천 그 야생동물 보호병원으로만 이송하게끔 돼 있다 이 말이죠.
예, 그거는 이제 전남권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 예산 집행 같은 경우는 장흥군은 어떻게 하나요?
어떤 예산 말씀하실까요?
이런 유해조소나 이런 동물들, 야생동물,
유해조수 동물, 야생동물 관련해가지고 피해 방지 시설이나 그런 설치 지원 사업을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야생동물 멧돼지 피해 신고가 들어오면 저희가 포획 방지단이 현재 장흥군에 스물여덟 명, 여덟 분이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제보를 해서 야간에 가서 이제 그 일대 신고 주, 신고 들어온 필지 주변으로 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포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유, 유해조소 이런 동물들이 도로나 인근에서 이렇게 사고가 났어요.
예.
그랬을 때 얘는 이제 어떻게 우리 주민들이나 국민들이 대처해 나가야 되나요?
일단 야생동물이 도로나 인가, 민가 인근에서 부상을 당하거나 그렇게 있는 상태면은 장흥군청 환경관리과로 전화를 하셔야 되고요. 번호는 공육일 팔육공 공삼삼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민원 신고를 하시면 담당자가, 담당 공무원이 현장 가서 확인을 하고 수습을 하게 됐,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늑장으로 군에서 나왔는데 이런 현상들이 이 시급한 거잖아요.
예.
도로 위에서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인명피해나 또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어, 신속하게 못했던 이유가 뭡니까?
제가 오늘 지금 대덕으로 저 현장으로 출장 중에 이렇게 피해 신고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급하게, 급하다고 해서 대덕 가다가 중간에 차를 돌려서 다시 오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이동 기간이 좀 길어서요.
이런 문제가 다반사로 일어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드는데 솔직하게 그런 그 허술한 마음이 있죠, 군에서.
예. 이게 이런 민원이 발생되는 게 돌발로 항상 되기 때문에 저희가 주말에도 이렇게 민원 신고가 들어오면은 쉬다가도 나가서 현장 가서 확인하고 수습하고 그렇게 하고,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좀 사고 현장하고 근무하고 장소하고 좀 멀 때, 멀 경우에는 좀 지체되는 경우가 좀 있긴 있습니다.
이빨도 부러졌다. 아, 일단.